신비, 출출하지? 오늘도 내가 간식 줄게. 우와, 오늘의 간식은 뭐야? 오늘은 신비아파트 빅젤리 금비를 가져왔지. 오, 어제는 신비아파트 빅젤리 신비 먹었었는데 오늘은 금비네. 금비는 이렇게 노란색인데 망고 맛일 것 같지? 그치만 청포도 맛이야. 윽, 금비도 옷이랑 진짜 하나도 안 맞네. 신비아파트 스티커도 있으니까 얼른 열어봐야겠다. 스티커는 오, 귀여워. 다 비친다. 짠! 귀여운 샌드맨. 샌드맨, 네 스티커 나왔어. 너한테 줄게. 금비가 손을 허리에. 엄청 귀엽네. 망고 맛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청포도 맛도 맛있겠지. 금비도 머리 쪽부터. 너무 맛있어. 빅젤리는 맛이랑 향이 진짜 진하고 맛있다니까. 이번엔 옆쪽. 젤리도 엄청 두툼해가지고 입안 가득 젤리가 들어가. 맛있어. 응? 응? 안 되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젯밤에 잠을 잘 못 잤나? 어지러워. 신비, 고스트워 게임 할 준비 됐겠지? 오늘도 강력한 고스트들을 많이 얻도록 해. 경기도 많이 해서 우리들의 고스트 소울을 빨리빨리 모으도록 하라고. 얼른 무서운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 네, 샌드맨님. 우와, 아이스크림 버스. 오, 갑자기 얼티밋 자간이 날아왔네. 신비랑 하리랑 귀신들이랑 아이스크림 버스 타고 해변에 놀러 왔나봐. 우와, 새로운 얼티밋 우사첩. 오, 우사첩이 이상한 한복 같은 걸 입고 있는 것 같아. 속성 고스트도 나왔네. 바람 정목기, 바람 잭오랜턴. 우와, 보너스 센터 옆에 미션이 생겼네. 뭐지? 점핑 이벤트? 게임 접속하고 배틀하면 이렇게 보상을 많이 많이 주는 것 같아. 오늘의 미션 보너스까지. 위쪽에 미션 상점이 따로 있어. 오, 이런 걸 살 수 있구나. 얼티밋 고스트 확장권도 있어. 얼티밋 우사첩 뽑기 도전. 아, 중복이네. 얼티밋 슬렌더맨.
오! 우와! 뭐지? 오! 새로운 고스트 얼티밋 추파카브라 획득! 오, 얼티밋 추파카브라 진짜 멋있다! 얼티밋 추파카브라는 처치당하면 약화체로 분열합니다. 약화체 2마리는 10초 후 다시 강화, 다시 태어난 강화체는 분열 효과를 발동할 수 없습니다. 얼티밋 추파카브라 및 약화체는 입힌 데미지의 100%만큼 HP를 회복합니다. 전투 영상. 엄청 빠르게 날아가서 오! 손톱 발톱 공격, 날개 공격! 엄청난 속도로 공격하네. 처치를 당하지 않아서 약화체 2마리로 분열하는 건 여기선 안 보이네. 얼티밋 추파카브라의 포즈는? 오! 오! 부하들을 소환하는 것 같네. 이번엔 픽업 얼티밋 캡슐로 뽑아봐야겠어. 얼티밋 우사첩 나와라. 한 번 더. 또 안 나왔어. 이번엔 바람정목기랑 바람 잭오랜턴 뽑아봐야겠다. 바람정목기 10회 뽑기. 역시 안 나왔어. 그래도 주얼 200개 나왔네. 이번엔 바람 잭오랜턴 10회 뽑기. 아, 나도 한 번만에 뽑고 싶다. 다시 한 번. 아, 진짜 안 나오네. 바람 잭오랜턴 한 번 더 도전. 또 안 나왔어. 다시 도전. 또 안 나오네. 우와! 이번에 나왔다! 바람 잭오랜턴 획득! 오, 이번에는 잭오랜턴이 아무것도 안 들고 있구나. 오잉, 손에 낫을 들고 있었네. 바람 잭오랜턴, 경로상의 적을 공중으로 띄웁니다. 적 고스트를 직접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적을 통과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 시 낫을 휘두르며 주변 적에게 25 데미지 주고 1초간 공중으로 띄운대. 바람의 힘은 공격 시 11% 확률로 공격 속도, 이동 속도가 증가한대. 전투 영상.
오! 우와! 진짜 공중으로 띄우네. 그냥 잭오랜턴보다 확실히 강력해진 것 같아. 바람 잭오랜턴의 포즈는? 잭오랜턴이랑 똑같네. 얼티밋 추파카브라 레벨을 5까지 올렸어. 경기해볼까? 얼티밋 추파카브라 어둠 혈룡이랑 같이 보내야지. 김연남매도. 어? 얼티밋 추파카브라가 조금 당했는데? 현혹기가 나왔네. 얼티밋 이안 간다. 오, 좋았어. 현혹기 덕분에 엄청난 속도로 공격하고 있다고. 타워를 다 부수면 안마기로 이동. 좋았어. 팀이 샌드맨이 나왔잖아. 어둠 혈룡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팀이 총먹기로 제일 끝라인에 얼티밋 이안이랑 어둠 혈룡, 추파카브라도 같이. 그런데 체력이 대단한데? 다시 어둠 혈룡. 김연남매도 보내고. 또 현혹기가 나왔네. 얼티밋 이안, 얼티밋 벽수기까지. 아, 우리 타워 하나 부서졌다. 다시 어둠 혈룡. 됐다. 팀이 샌드맨은 없애버리고. 팀 스모키 막아줘. 팀 장산범 도와줘. 오, 내가 이겼다. 얼티밋 이안, 어둠 헬룡.
으악! 바로 세뇌당했어. 얼티밋 벽수기도 같이. 얼티밋 곰이 없애버리자. 얼티밋 추파카브라는 옆라인으로 보내고. 아! 뭐야! 한마기한테 쉽게 당한다고? 조그만 애들 나타났다. 김연남매한테 완전 지네? 한쪽 라인 다 부숴가고 한마기로 이동! 하나 더 부수자! 나도 김연남매. 저 강명기들 어떡해. 끝라인에 입지쟁이랑 부활한 시온이랑 치미로스 증강으로 부활한 시온 하나 더 날려버리고 빨리 깨버리자! 아, 전체 세네? 네! 치미로스 가자! 예! 이번엔 바람 잭오랜턴도 같이 써보자. 얼티밋 이안 어둠 혈룡. 아무도 없나? 얼티밋 추파카브라를 제일 끝으로 보내고. 완전 당하고 있잖아. 얼티밋 추파카브라 옆에 얼티밋 벽수기도. 어둠 혈룡 살았네. 김연남매 같이. 얼티밋 추파카브라랑 얼티밋 벽수기랑 엄청 잘 부수고 있는데 옆쪽에 얼티밋 추파카브라 하나 더. 우와, 부쉈다. 얼티밋 장선봉으로 어둠 혈룡 막을 수 있으려나? 아, 증강을 써버렸네. 우와, 얼티밋 정목계다. 얼티밋 추파카브라 조그만 애들은 진짜 약한 것 같아. 얼티밋 궁녀로 부활한 시온 세뇌시키고 부활한 시온을 날려버리고 바람 잭오랜턴 가자! 부활한 시온을 한마기로 이동시키고 얼티밋 추파카브라 또 가보자! 아, 다 당했네.
다시 바람 잭오랜턴 두 마리! 내가 먼저 부술 거야! 좋았어! 얼티밋 추파카브라 보내고 어둠 헬룡은 다른 라인에. 오, 완전 당하고 있는데 어둠 헬룡? 누구지? 얼티밋 벽수기, 얼티밋 추파카브라 옆에. 아, 얼티밋 정목기도 나왔었구나, 어둠 헬룡이랑. 얼티밋 공유로 김연남을 세뇌시키고. 얼티밋 추파카브라 잘하고 있어! 아, 저 얼티밋 정목기 어떡하지? 어둠 헬룡이랑. 바람 잭오랜턴 간다! 얼티밋 추파카브라가 한 라인 깼고, 바람 잭오랜턴 두 마리! 엄청난 속도로 타워를 부수고 있다고! 제발. 아, 한 마리가 안 나왔어. 다시! 바람 잭오랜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제발! 와! 어둠 헬룡. 얼티밋 추파카브라는 다른 라인 쪽에. 얼티밋 이안이랑 어둠 헬룡 같이. 아! 얼티밋 추파카브라 완전 당하고 이제 조그만 애들 나왔는데. 우와, 귀면남매한테 완전 지네. 얼티밋 벽수기 같이 도와줘. 아, 저 부활한 손 진짜 세네. 하지만 나도 다 부쉈고 한마디로 이동. 바람새고 랜턴 가자. 하나는 옆라인에, 흑! 부활한 손이 양쪽에. 어떡하지? 응! 바로 졌잖아! 으아!